이 제품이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불이 두 가지가 들어옵니다. 두 가지가. 한 번 눌리면은 파란불, 한 번 더 눌리면은 노란불. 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오늘은 실내에서 영상을 찍는데 매번 필드 가가지고 영상을 찍는 게 고기도 못 잡는 <laughs> 날도 있고 많이 잡는 날도 있고 좀 너무 또 식상한 감도 없지 않아 있어서 어, 코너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신상품 코너를 하나 만들었는데 저희 가게에 들어오는 신상품 하면 뭐 기존에 있었던 제품인데 저희 가게에 들어오는 신상품 하면 그동안에 또 몰라서 못 썼던 제품들을 하고 또 나름대로 제가 써보고 아, 이 제품은 좋다 싶은, 싶은 제품들을 추천하려고 합니다. 물론 일산, 국산 가리지 않고 중국산 가리지 않고 리뷰를 할 것입니다. 어, 제가 선별적으로 하는 제품도 있지만 신상품은 일산, 국산, 중국산 가릴 것 없이 무조건 올리겠습니다. 그 신제품에 대한 정보를 또 저는 필요 없지만 또 다른 소비자들이 알 필요가 있는 그런 정보가 있, 있을 것 같아서 예, 신상 정보를 이제 신제품이 들어오면 신상에 대한 정보를 계속 올려보도록 노력할게요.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집어등입니다. 첫 제품은 집어등인데 일본에서 나오는 집어등을 제가 장사를 지금 저 기준입니다. 한 루어 낚시만 한 십오 년인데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는데 어, 해피손에서 나왔는데 스티프하고 콜라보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제품 자체를 보니까 이렇게 박스 포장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박스를 여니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이 되어 있습니다. 집하고 이런 식으로. 일단 제품을 한번 꺼내 볼 건데, 제품을 보니까 제품의 설명을 보니까 방수도 됩니다. 방수. 비가 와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건전지는 이게 충전용이 아니고 건전지용입니다. 건전지. 발도 이리 있어 가지고, 그리고 머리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발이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도 갯바위 이런 식으로도 놓을 수 있습니다. 뒤에 보니까 자석입니다. 자석. 이 그림을 보면 차, 차량에 붙여도 되고 차 본네트에 붙여도 되고 하는 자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자석이. 자석입니다.
건전지가 아, 이 무게감이 있네. 이게 자석이 붙어 있습니다. 건전지가 이렇게 네 개 들어갑니다. 네 개. 알 투 건전지, 일반 시중에 팔 수 있는 알 투 건전지. 지금 네 개를 압력보고 시, 자, 건전지를 네 개 지었습니다. 불이, 이 제품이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불이 두 가지가 들어옵니다. 두 가지가. 한 번 눌리면은 파란불, 한 번 더 눌리면은 노란불, 노란불, 불이 두 가지입니다. 건전지 네 개를 가지고 열 시간을 쓸 수 있는 제품이고요. 기존에 우리가 집어등이지, 집어등. 집어등인데 파란불 한 개만 가지고 식상한 분들은 여기 노란불, <laughs> 불이 두 개 있으니까 노란불. 하고 여기 제품 설명해 보면은 파란불은, 이 파란불은 아직용으로, 아직용으로 아주 최적화된 불이랍니다. 어. 물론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건전지. 건전지를 넣기 때문에 열 시간 사용하고 건전지 비용이 많이 들 겁니다. <laughs> 열 시간. 기존 제품들은 충전식이 돼 가지고 뭐 건전지 사용은 없지만은 구입 단가는 음 조금 이 제품이 조금 싼 것 같습니다. 제품 가격은 한 구만 원대, 팔만 원대에서 구만 원대 형성되고, 뭐 이런 기존 제품들은 십만 원대 이상 가니까 대신에 건전지 비용은 조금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거 빼고 나면은 아주 좋은 제품 같습니다. 자, 추위에 하면은 건전지 시간이 좀 단축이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보온집도 돼가 있고 끈으로 돼가 있어갖고 들고 다니기도 수월고 아주 간편하게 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으로 합사가위입니다. 합사가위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절상이 때문에 사고 몇 번 안 있으니까 안 잘린다 이런데, 기존에 있던 제품들입니다. 제품들은, 제품들은 이 제품 기존에 다 있던 제품들인데 이 제품 말고 오늘 이 제품 설명할 건데, 제가 기존에 있던 제품인데 저는 이번에 이 제품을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는데 제품의 기능이 한 두 가지가, 한 가지가 첨가되어 있는, 자, 여기 보면 여기 홈이 하나 있습니다. 홈이. 어떻게 해야 잘, 요렇게 해야 홈이, 홈 있는 부분이 보이시지? 홈이. 여기 이 부분이 뭐냐? 일반 합사 가지고 가본줄도 자르고 와이어도 자르고 하니까 이빨이 달아가지고 합사 자를 적에 잘 안 잘리는데, 이 제품은 여기 홈 있는 부분에, 여기 홈 있는 부분에 와이어, 와이어 자르게 됩니다. 와이어라든지 가본줄이라든지 자르게 됩니다. 톡 보시지? 와이어 줄, 요 홈, 홈 부분에 요즘 깔치 낚시하고 많이 갈치하고 와이어 쓰니까 이렇게 와이어 쓰니까 따로 톡. 앞에 이 부분은 뭐냐? 합사 자르는 거. 기존 합사를 자를 때만 해도 좀 탱탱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텐션을 줘가지고 잘랐는데, 이 제품은 절삭력이 다른 제품보다 아주 우수합니다. 이렇게 저 손 안 잡고 이렇게 톡, 톡 아주 부드럽게 잘립니다. 부드럽게. 기존에 있었던 제품인데 제가 이 부분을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몰라가지고 <laughs> 이때까지 몰라가지고 저도 팔면서 몰라가지고 했는데, 어, 이런, 이런 제품들, 어, 제가 이 코너를 소개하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이런 몰랐던 기능들이 숨어있는 걸 알려주는 코너 목적입니다. 세 번째 제품으로 메탈형 지그헤드입니다. 가격이 좀 사악합니다. 메탈을 생각하면 가격이 싸고, 지그헤드를 생각하면 가격이 비싸고, 어, 이거는 투인치 동작에서 어, 팔랑거리면서 입질을 유도하고, 웜을 끼우셔도 되고 안 끼우셔도 되고, 볼락하고 전갱이 할 적에 볼락 전갱이 용품인데, 웜은 아직 제가 테스트는 안 해봤습니다. 테스트를 조만간에 한번 해볼 건데, 다음 영상으로 수족관에 과연 이게 어떻게 보이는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라운드 지그헤드하고 여기 메탈형 지그헤드하고 어, 바늘 지금 수중에 지금 떼어놨는데 바늘 차이를 보시면 일반 라운드 지그헤드는 수평으로 돼가 있고, 어, 메탈형 지그헤드는 약간 밑으로 처지가 있습니다. 즉 처지가 있을 적에 일반 라운드 지그헤드는 활성도가 좋고 할 적에는 입질이 좋은데, 이렇게 입질이 약간 예민하고 그럴 적에는 약간 처져 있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웜을 끼워 보면은 수평으로 이리 웜을 끼어진 거는 바늘 끝이 좀 작지만은 수직으로 약간 서가 있는 거는 아무래도 바늘 끝이 더 예리하게 조금 바늘 폭을 좀 더 넓힌다 그럴까, 인위적으로. 그래서 아마 후킹력이 더 좋을 겁니다. 수족관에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또 다른 특징이 하나 있네요. 지금부터 수족관에 떨어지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첫 번째 바늘, 뭐 라운드 지그헤드, 두 번째 일반 저 탄환형 지그헤드, 세 번째 이 제품입니다. 자, 떨어진 바늘이 위로, 바늘이 위로 하늘로 가가 있습니다. 바늘이 하늘로 위로. 바늘이 위로 가가 있는 거는 아무래도 바닥층 걸림이 다른 바늘보다 좀 덜하겠지. 물론 볼락은 바닥도 바닥 아니고 중층에서도 낚을 수 있지만 바닥층일 경우가 많으니까 바늘 하나 특징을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이게 여기서 two inch 액션, 이게 바늘이 two inch 액션 이렇게 하면 밑에 two inch 바늘이 나뭇잎처럼 이렇게 나뭇잎처럼 흔들리면서 떨어진다고 웜을 안 끼고도 유인할 수 있는 지게입니다. 메탈형 지게드. 다시 한번 영상을 천천히. 일반 리트리브 때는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일반 지게하고 똑같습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제품만 하겠습니다. 수족관 들고 막 이거 하니까 한 가지 다 하면은 피곤해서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참고로 여기 집어등 이 제품 뭐 제가 리뷰하기 전에 매장에서 보시는 분들이 많이 사고 제품이 지금 없습니다. 아마 품질이 걸릴 겁니다. 조만간에 다시 입고되면 품질을 풀기라고 오늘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 아까처럼 아까 저, 저 가위처럼 몰랐던 기능이 있는 제품들도 제가 신상품과 함께 같이 자근자근 조근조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 이것으로서 오늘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